인생의 길, 그리고 한 나라의 운명은 과연 정해져 있는 것일까요? 사람이 태어난 연월일시, 이 네 개의 기둥 속에 그 사람의 기질과 운명의 흐름이 담겨 있다고 보는 동양의 오랜 지혜, 사주명리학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점수를 넘어 한 인간과 그를 둘러싼 세상의 상호작용을 탐구하는 깊이 있는 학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주명리학이라는 특별한 렌즈를 통해 현재 대한민국이 마주한 정치적 격동과 그 중심에 선 인물들의 운명을 조심스럽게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이 깊이 있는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저희의 탐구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격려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안과 지혜가 함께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정치란 무엇일까요? 흔히들 포용과 화해를 이야기하지만 때로는 더 큰 공동체를 위해 아픈 결단을 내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몸에 해로운 고름이나 암세포가 있다면 전체의 생명을 위해 그것을 도려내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고름과 새살을 구분하지 못하고 암세포와 정상세포를 구별하지 못한다면 결국 모두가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 진영, 특히 국민의힘은 바로 이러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내부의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는 세력을 정리하고 자유우파 본연의 정신과 가치를 회복해야만 거대한 파도와 맞서 싸울 힘을 얻을 수 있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러한 혼돈의 중심에는 여러 인물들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여러 실책으로 인해 지지율의 부침을 겪고 있는 이재명 대표의 상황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지지율 변화는 단순히 한 정치인의 인기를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신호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를 지지했던 40대와 50대 유권자들 사이에서도 그 선택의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지에 대한 성찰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는 중요한 국제 외교 무대에서도 그의 언행이 큰 논란을 일으키며 신뢰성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낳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막대한 국가 예산을 훌쩍 뛰어넘는 비현실적인 약속을 했다는 의혹은 그의 정책과 비전에 대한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과거 대장동 사건에서 보여준 상상을 초월하는 이익 구조를 떠올리는 이들은 그의 약속이 과연 국가와 국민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거대한 계획의 일부인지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의 계획이 현실화된다면 그 부담은 고스란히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채워져야 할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마치 거대한 범죄 조직의 전리품처럼 갈기갈기 찢어지고 있다는 통탄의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민주도, 자유도, 법치도 사라진 땅에서 법 위에 군림하는 권력자와 그 주변인들의 기묘한 행태는 국민들을 더욱 절망하게 만듭니다. 주범으로 지목되는 이는 권력의 정점에서 위세를 떨치고 있는데 그의 측근들은 오히려 구속수사를 받는 이 기이한 현상은 우리 사회의 정의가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우리는 오늘 이 혼돈의 주역들인 이재명 대표, 그리고 국민의힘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른 장동혁 대표, 그리고 보수 진영의 깊은 상처를 남긴 한동훈 전 위원장의 사주를 통해 그들의 운명과 시대적 역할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재명 대표의 사주입니다. 계묘년, 갑자월, 계미일주로 알려진 그의 사주는 한겨울 자월에 태어난 계수, 즉 작은 물방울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주 전체에 물의 기운이 너무나도 강하여 마치 거대한 호수와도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할 때는 그 기운을 설기시켜주는, 즉 힘을 빼주는 다른 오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의 사주에서는 나무, 불, 흙의 기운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이를 사주 용어로 비식재 구조라고 부르는데 보통 이런 구조는 자신의 힘으로 사업을 일으켜 큰 성공을 거두는 자영업자나 사업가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의 사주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재물과 활동력을 의미하는 불의 기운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무가 불을 생하여 재물을 만들어내는 식신생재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때문에 그는 정통적인 사업가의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돈을 움켜쥐는 힘, 즉 흙의 기운은 미토로 존재하기에 재물에 대한 움기는 매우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걸어온 인생의 운이 불의 기운이 강한 시기였기에 시장직을 수행하며 대장동과 같은 거대한 사건을 통해 막대한 부를 손에 쥘 수 있었던 것도 이러한 사주구조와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그의 사주에 가장 치명적인 독이 되는 것은 바로 쇠의 기운입니다. 쇠는 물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사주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귀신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지금 그가 지나고 있는 정사대운은 겉보기에는 불의 기운이 강해 좋아 보이지만 그 사화 속에는 경금이라는 무서운 쇠의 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이 쇠의 기운은 그에게 관직, 즉 공적인 업무를 의미합니다. 공적인 업무를 통해 재물을 추구할 때 그 속에 숨어있던 쇠의 기운이 결국 물을 범람시켜 모든 것을 쓸어버리는 부작용을 일으키는 형국입니다. 올해 을사년의 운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대운의 사화와 세운의 사화가 만나 사유축 합을 이루며 강력한 쇠의 기국을 형성합니다. 이는 그의 운명에 가장 해로운 쇠의 기운, 즉 귀신의 힘이 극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의 운이 이토록 흉하게 흐를 때 만약 그가 국가의 지도자가 된다면 나라 전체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란 어렵습니다. 끊임없이 관재구설, 즉 법적인 문제와 구설수가 따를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특히 오는 9월은 신축일의 영향으로 사유축 금국이 완성되어 그의 운명을 지탱하던 불의 기운이 완전히 꺼져버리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치 밝은 태양이 먹구름과 폭우를 만나 힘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그가 일으킨 외교적 참사 역시 그의 운이 나쁘게 흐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징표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사주에 숨겨져 있던 무서운 독이 이제 그 독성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국민의힘 당대표로 선출된 장동혁 대표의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유년, 기사월, 무신일주로 추정되는 그의 사주는 4월에 태어났지만 사주 전체에 쇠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쇠의 기운이 강할 때는 반대로 그 기운을 조절해줄 물, 나무, 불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그의 사주에서 이 수목화는 재물, 관직, 명예를 의미하는 재관인의 구조를 이룹니다. 이는 직장인이나 정치가로서 매우 잘 어울리는 구조입니다. 특히 이렇게 관과 인의 구조가 잘 짜여 있으면 조직이나 단체 생활에서 능력을 발휘하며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그가 판사로서 법원이라는 조직 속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던 것은 이러한 사주 구조 덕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의 흐름이 그에게 유리한 재물과 관직운으로 들어서면서 국회의원과 당 대표라는 중책을 맡게 된 것입니다. 그의 사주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인사신 삼형살이라는 강력한 기운입니다. 이 형살은 조율하고 조정하고 재판하는 강력한 힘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판사로서 그 힘을 사용했다면 이제는 국민의힘이라는 거대 조직의 대표로서 당을 혁신하고 개혁하는데 그 힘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국민의힘이 무기력하고 투쟁력이 없었던 이유는 내부에서 분탕질을 하는 세력들 때문에 힘을 하나로 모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그의 사주가 가진 강력한 형살의 기운으로 이러한 내부의 암적인 존재들을 색출하고 당의 기강을 바로 세워 단일대오를 형성하는 데 최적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당을 바로 세우고 자유우파 국민 세력과 연대한다면 국민의힘은 다시금 보수우파의 핵심 세력으로 거듭나 국민의 지지와 신뢰를 회복하고 중도층까지 아우르는 강력한 정당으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동훈 전 위원장의 사주입니다. 계축년, 병진월, 갑신일주로 알려진 그의 사주는 이재명 대표와 마찬가지로 물의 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축토와 진토는 물을 잔뜩 머금은 흙이고 계수까지 투간하여 사주 전체가 차갑고 습한 기운으로 가득합니다. 이런 사주 역시 나무, 불, 흙의 기운으로 균형을 맞춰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그가 현재 지나고 있는 대운은 경금대운, 즉 가장 해로운 쇠의 기운이 지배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그가 가진 본래의 장점들이 힘을 쓰지 못하고 오히려 하는 일마다 꼬이고 어려움에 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 을사년의 운기 역시 사유축합을 이루며 그에게 불리한 쇠의 기운을 강화시키기에 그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이 결국 수면 위로 드러나 철저한 수사를 받게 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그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의 칼잡이 역할을 했고 윤석열 대통령을 흔드는 데 앞장섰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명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그를 정리하지 않으면 국민의힘은 영원히 내홍을 극복하지 못하고 표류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사실 그의 능력은 그동안 과대포장된 측면이 많습니다. 그의 사주에서 그는 갑목이라는 큰 나무에 의지하여 성장하는 등나무와 같은 형상입니다. 솔직히 말해 그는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거목을 만나 장관과 당 대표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이지 그 자신의 능력만으로 그 자리에 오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학창시절부터 수재로 이름났던 장동혁 대표가 능력면에서는 훨씬 뛰어난 인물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국민과 당원들이 그의 과대 포장된 이미지에 속아왔던 것입니다. 사주명리학은 미래를 단정하는 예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개인과 시대가 가진 기운의 흐름을 읽어내는 동양의 오랜 지혜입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격동의 시대, 우리는 어떤 지도자를 선택하고 따라야 할까요? 그들의 사주 속에 담긴 운명의 지도를 통해 우리는 대한민국이 나아갈 길에 대한 작은 실마리라도 얻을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부디 이 나라에 현명하고 정의로운 지도자가 나타나 분열과 혼돈을 끝내고 국민 모두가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기를 간절히 기도.